안녕하십니까. 성균관대학교 소프트웨어 융합대학 송선영 교수입니다. 사 차 산업혁명에서 기업들이 추구하고 그 기업들의 조직 구성원들과 기업을 바라보는 고객들은 각 세대별 각자의 가치관에 따라 움직이는, 각자는 서로들이 너무나 다르다고 느끼는 멀티 제너레이션 시대입니다. 이러한 멀티 제너레이션 시대에서 과연 ESG 경영은 어떻게 진행되어야 할까요? 십이 차시는 사 차 산업혁명과 이에스지에서 멀티제너레이션과 ESG 관계에 대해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 차 산업혁명의 시대를 살고 있는 우리에게 가장 영향을 주는 환경적 맥락이 바로 VUCA와 이에스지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VUCA는 변동적이고 불확실하며 복잡하고 모호한 사회 환경에서 기업들이 자율성과 유연성을 가지고 자본주의 시대에 전하는 메시지의 가장 근본이 ESG 경영입니다. 주주, 직원, 고객, 지역사회, 환경 등 사회를 구성하는 다양한 이해관계자에게 가치를 제공하고 그 가치를 함께 향유할 수 있도록 Follow me에서 Let's go together로의 ESG 경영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에스지는 천구백칠십 년대의 지속가능금융 개념의 진화 과정에서 추진되었으며 이천십 년대 초반 사회적 금융 중심으로 지속가능금융 논의가 전개되어 최근 기후환경 변화의 중요성이 대두되고 탄소 중립 의제화 등의 영향으로 환경 논의가 부각되며 ESG 개념이 정립되었습니다. 국내 ESG 펀드 및 ESG 채권 발행 규모는 지속적으로 확대되고 있으며 이러한 국내에서의 최근 오 대 금융지주를 중심으로 ESG 요소는 전시적 경영 전략에 통합시키려는 노력이 가시화되고 있습니다. 비재무적 요소인 환경, 사회, 지배구조인 이에스지로 정의 내릴 수가 있습니다.
약 일경 원을 넘게 보유한 세계 최대 자산운용사 블랙락 씨이오의 래리 핑크는 이천십팔 년부터 연례 서한을 통해 기업의 사회적 책임을 지속적으로 강조해 왔습니다. 특히 이천이십 년 일월 투자자들과 기업 씨이오들에게 보낸 연례 서한에서 앞으로 기업의 지속 가능성을 투자 결정의 기준으로 삼겠다고 선언하고 이천이십일 년 이천오십 년 넷제로 목표에 부합하는 사업 계획을 공개하며 기업들에게 보다 구체적으로 ESG 정보 공시를 요구했습니다. 이러한 기조는 이천이십이 년에도 계속 요구되었고 이천이십삼 년에는 이에스지가 아닌 최근 금융위기 상황에 대한 진단으로 도미노처럼 취약한 부분이 쓰러지면서 느리지만 지속적으로 위기가 확산되어짐을 경고했습니다. 이는 거시적으로 시중의 유동성을 잠식시켜 향후 은행들이 대출 회수에 나설 경우 위기가 더욱 확산되어질 수 있음을 경고하고 인플레이션에 대한 장기화도 예측했습니다. ESG 투자 프로세스는 크게 재무적 요인과 비재무적 요인을 통해 책임 투자와 장기 지속 가능 수익 추구로 구성이 되어집니다. ESG 투자는 책임 투자라고도 불릴 수 있는데요. 재무적인 요소에는 겨시, 거시경제 등 매크로 지표와 매출액 등 기업 재무 데이터, 금융 데이터, 기타 통계 데이터가 포함되고 비재무적인 요소에는 환경, 사회, 지배구조가 포함이 되어집니다. 책임 투자는 십팔 세기 윤리투자를 시작으로 하여 인권운동, 소비자 행동주의, 환경주의 등의 사회적 이슈를 포함하는 사회적 책임 투자로 변화하는 투자로서 투자의 수익성을 강조하지 않는 순수한 의미의 착한 투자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ESG 투자 부분에서 전통적 금융투자와 ESG 투자의 차이를 크게 살펴보면 전통적 금융투자는 신용, 시장, 운영 리스크 등 전통적인 금융 리스크를 고려하고 수익과 이윤만을 고려한 투자로 볼 수 있습니다. ESG 투자는 기업의 지배구조, 기후변화가 미치는 물리적 리스크, 이익 리스크 등의 영향을 리스크의 재무적 수익성과 연계시켜 반영을 합니다. 크게 투자 기준, 리스크 관리, 투자 목표, 투자 전략, 사회적 영향으로 나누어 볼 수 있는데 ESG 투자는 기업의 가치를 높이고 지속 가능 발전을 추구하는 경영 전략으로 볼 수 있습니다. 리스크 파트에서는 기후 리스크가 금융에 미치는 영향 및 금융회사, 당국의 역할에 대한 연구 및 권고안을 발간하고 있죠. ESG 투자는 기업의 장기적인 성장 가능성을 높이고 투자자들에게도 안정적인 수익을 제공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렇게 전 세계적으로 이에스지에 대한 관심이 급증하면서 ESG 투자도 큰 폭으로 증가하고 있으며 이천십사 년 십팔 점 이조 달러였던 글로벌 ESG 투자는 이천이십 년 삼십오 점 삼조 달러로 연평균 십이 퍼센트 이상 성장했고 도이체방크는 이천삼십 년에는 백삼십조 달러에 이를 것이라고 전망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ESG 투자가 금융계의 핵으로 부상함에 따라 주요 투자자들이 ESG 평가 등급을 투자 지표로 적극 활용하면서 ESG 평가 시장도 급성장하고 있으며 국제증권감독기구에 의하면 전 세계적으로 백육십 개의 ESG 평가기관이 활동하고 있으며 ESG 평가 시장의 규모는 이천이십일 년 이십이억 달러에서 이천이십오 년 오십억 달러로 두 배가 넘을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가운데 최근 미국, 유럽을 중심으로 ESG 평가 기관에 대한 규제의 목소리가 그들의 평가 등급 신뢰성을 기반으로 높아지고 있습니다. 한국 ESG 평가원에 따르면 이에스지의 평가 철학은 크게 네 가지로 나타납니다. 이에스지는 주주자본주의의 진화이며 기업의 주인은 주주이고 기업의 존립과 ESG 경영 목적은 주주이익의 지속 가능한 극대화에 있다고 말합니다. 이에스지의 핵심은 지속 가능성입니다. 지구 환경 파괴와 사회 양극화 심화 시 기업은 존립이 불가능하고 환경과 사회 책임에 대한 기업의 자각이 있어야 하며 기업의 건강한 존속과 주주의 이익이 보장되어야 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또한 혁신과 알앤디가 기업 존립의 기초이며 E와 S에 대한 책임을 위해 기업이 혁신으로 계속 성장해야 하고 기업 혁신과 신기술이 환경 문제를 해결해 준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또한 ESG 중 으뜸은 거버넌스인 G에 있으며 진정성과 추동력을 실어 E와 S를 위한 의사결정 지속을 가능토록 해야 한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재벌 및 오너 경영 전통의 한국에선 G의 개선이 시급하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국내의 ESG 평가 프로세스는 크게 평가 기업을 선정을 하고 지표평가 항목이 경제 환경과 각종 제도, 법규의 변화를 반영하고 있는지 유효성을 평가하여 평가 항목을 조정하고 수정 보완하는 평가 항목을 업데이트하게 됩니다. 또한 홈페이지, 사업보고서, 지속가능보고서, 지배구조보고서, 국가 온실가스 종합관리 시스템 등 뉴스 미디어 자료 등을 취합하여 자료를 수집을 하고 객관적 지표를 통한 정량평가와 평가전문위원회 정성평가를 통해 평가 유효성을 제고하여 평가 기간 중 발생 이슈를 통해 이슈 리포트를 지표평가에 반영을 하게 됩니다. 또한 빅카인즈 언론 활용을 통한 데이터 평가 방법을 적용하여 기업의 모든 이슈를 종합적으로 평가하는 뉴스 빅데이터를 평가하고 이러한 모든 평가를 종합하고 평가위원회에서 각 기업별 점수를 검증하는 평가 종합검증 시스템을 택하고 있습니다. 이를, 이를 토대로 파이널로 평가 등급을 확정을 하게 되죠. 글로벌 ESG 평가기관인 엠에스씨아이의 씨이오 헨리 페르난데스는 이천이십일 년 ESG 평가에 대한 규제 논란이 불거지자 파이낸셜 타임즈와의 인터뷰에서 ESG 평가의 정합성에 관한 모든 논쟁이 잘못됐다고 생각한다라며 ESG 시장의 폭발적 성장과 함께 최근 두드러지고 있는 각종 논란에 대해 조목조목 입장을 밝혔습니다. ESG 평가는 신용평가가 아니기 때문에 이를 규제하는 것은 적절치 않다며 우리 모두한테 똑같은 티셔츠를 맞춰 입으라는 것과 같고 ESG 등급을 평가할 때 어떤 사람들은 사회 부문에 더 많은 비중을 두고 싶어하고 어떤 사람들은 환경에 더 많은 비중을 두고 싶어 한다. 한 기업에 대해 완전히 다른 평가 등급을 제공될 수 있다. 그런데 만약 정부가 우리는 이 평가 등급이 어떻게 작동하는지 정확하게 규정하여야 할 거야 해버린다면 문제가 있다고 말했습니다. 정부는 ESG 정보 공시를 규제하면 된다. 이에스지를 따르지 않으면서도 이에스지라는 이름을 붙이는 자금을 규제하면 된다라며 더 많은 규제를 만들수록 우리에게 경쟁 우위를 주고 진입장벽을 만들게 될 뿐이라는 사실을 규제 당국에 항상 경고한다고 말했습니다.
ESG 평가는 ESG 투자, ESG 경영과 직결되어 기업들이 신경을 쓰는 만큼 어떤 형태로든 객관성과 투명성을 확보하고 제도적인 부분이 최소한 마련되어야 된다고 판단되어집니다. 끝으로 ESG 우수 사례입니다. 이천십구 년 아마존은 이천사십 년까지 기후 공약을 발표하고 탄소 감축을 위한 신기술 개발을 지속하고 있습니다. 기후 공약을 지키기 위해 고군분투하던 아마존은 대규모의 소매사업, 물류사업, 식료품점을 영위하는 아마존에게 소프트웨어 에이아이 기반이 기술이 되어 적극적으로 지원군이 되어줍니다. 에이더블유에스 인사이트에 소개된 다양한 활동 중 이천이십이 년에는 전세계 운영 전반에서 일회용 플라스틱 배송 포장재를 십일 점 육 퍼센트로 획기적으로 감소시켜 전 지구적으로 지속 가능성을 실천하게 됩니다. 불필요한 과대 포장을 줄이고 일회용 플라스틱 배송백과 에어필로우를 이행 네트워크에서 백 퍼센트 재활용 가능한 종이와 골판지 기반의 최소 포장으로 추진하였으며, 나아가 에이아이 기계 학습 알고리즘을 사용하여 제품의 품질을 검사하고 필요한 보호 포장을 결정하여 골판지 상자, 테이프 사용 등을 삼십 퍼센트 이상 줄였습니다. 고객과 지구 모두에게 좋은 솔루션을 찾기 위해 지속적인 소재와 소프트웨어, 에이아이 기술 혁신을 포함하는 과학 기반 접근 방식으로 효과 있는 것을 확장하고 효과가 없는 것을 과감히 삭제하는 아마존의 노력, 소프트웨어, 에이아이 중심의 사고로 생각하는 우리들에게 아마존의 생활 속의 계획을 눈여겨보시고 함께 동참하는 것은 어떨까요? 이상으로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질의사항은 다나송 에스케이케이유 닷 이디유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본 강연은 동국대학교, 군산대학교, 성균관대학교 소프트웨어 중심 대학사업단이 가치확산 공동협의체로 진행된 사 차 산업혁명 교과목입니다.
본 교재 또는 강좌는 과학기술정보통신부 및 정보통신기획평가원에서 지원하는 소프트웨어 중심 대학 사업의 결과물입니다. 본 교재 강좌의 내용은 전제할 수 없으며 인용할 때에는 반드시 과학기술정보통신부와 정보통신기획평가원의 소프트웨어 중심 대학 결과물이라는 출처를 밝혀야 합니다. 감사합니다.